빌닷의 세 번째 공격에 대해서 또 판단과 정죄에 대해서 어제 주일 26장 이어서 27장까지 욥의 대답들이 고백들이 계속 말씀되고 있습니다. 큐티책을 보시면 1절부터 6절을 먼저 단락을 나눠놨죠. 그게 여러분 뭐라고 돼 있어요? 욥의 맹세라고 소제목이 붙었죠. 예. 근데 욥의 맹세를 좀 넘어서서 욥의 확신 같은 거예요. 확신. 그러니까 계속해서 욥의 친구들이 판단하고 저주하고 회개해라, 네가 이런 건 죄 때문이다, 막 그렇게 말을 함에도 불구하고 욥은 절대로 좀 흔들리지 않아요. 오늘 첫 번째 단락에서 제가 하는 묵상 중에는 야, 진짜 욥 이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한 세 가지 정도 이 사람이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있구나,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2절을 보십시오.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 그대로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내 삶과 이 속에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어제의 말씀처럼 내 온 삶을 통치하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지 않아요. 예. 요동치 않죠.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 사건과 이 삶의 현실도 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 예. 여기에서 욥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게 참 잘 흔들리잖아요. 마치 어제 말씀처럼 어떤 거죠? 쌀보리하고 밀은 하나님의 통치 밖에 있는 것처럼 그게 남아있으니까 괜찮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는 바로처럼, 여러분, 그 어떤 것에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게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욥은 어떤 현실, 자녀의 문제든 남편의 문제든 내 아내의 문제든 내 재정의 문제든 어때요? 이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있다 라고 하는 이 확신에서 흔들리지 않으니 어떻게 문제들을 해결해 가겠어요? 그 문제 하나하나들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겠죠. 이게 너무 다른 삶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측면에 있어서 이 욥이 가졌던 확신이 참 우리에게 있어서 이게 뿌리 깊은 그런 나무가, 믿음의 나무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두 번째 흔들리지 않는 확신은 3절을 보십시오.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유독 오늘 장은 보시면 이런 단어가 많아요. 완전히, 결코, 이런 단어가 많거든요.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보세요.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정말 욥의 신앙 고백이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욥의 단단한 뿌리 깊은 믿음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여러분 3절이 어떤 말씀과 굉장히 닮아 있어요? 딱 생각나는 말씀 없으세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 말씀하고 이 3절의 욥의 고백하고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이 말씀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것에 욥이 흔들리지 않는 거죠? 어떤 확신이 분명한 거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에게 계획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 이 확신에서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깨닫게 하셔서 청년들 집회에서 중고등부 집회에서 한참 집회를 다닐 때 정말 학생들이 많이 통회 자복하고 학생들을 일깨우는 그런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그런 복음 가운데 하나는 어떤 거냐면, 너를 붕어빵 찍어내듯이 찍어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제가 그걸 깨닫고 너무 많이 은혜를 받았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너를 빚어놓고 그리고 너의 존재 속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너의 심장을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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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너에게만 품으신 독특한 마음이 있어. 그게 비전이라는 거야. 너는 그걸 찾아야 돼. 여러분, 그걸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말에 너무 청년들과 학생들이 반응을 해요. 야, 내가 학교 성적이 쓰레기 같은데 세상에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실 때 나에게 품으신 독특한 마음이 있다고? 그냥 붕어빵 찍어내지 않고 하나님이 나한테만 품으신 독특한 계획이 있다라는 거야? 그게 뭐지? 여러분, 그걸 찾아야 돼요. 중학생이면 제일 좋아요. 고등학교를 결정하기 전에 중학생 때 이걸 알아야 돼요. 고등학생 늦지 않았어요.
뭐 이런 이 복음을 있죠. 정말 아이들이 반응해요. 와, 내가 학교 성적으로 부모님의 판단으로 이러저런 가짜 상표와 레떼루로 거짓 메시지로 나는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내 품으신 마음이 있더라는 거지. 여러분, 욥이 여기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야, 내가 이렇든 저렇든 관계없이 난 하나님께서 나에게 품으신 나를 창조하실 때 그 독특한 마음, 난 그 나에게 품으신 그 마음을 찾아서 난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이 삶을 걸어갈 거야. 여기에서 욥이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었지만 우리라고 별다르겠어요? 그래 여러분, 요엘서 말씀이 정확하죠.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무슨 꿈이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품으신 그 독특한 마음, 그걸 찾아 그걸 따라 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 여러분 보세요. 나이 드실수록 놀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나이 들수록 여러분, 내가 좀 열심히 살았으니 여유자자 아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 만날 날이 더 가깝잖아요. 그러니 더 깨어 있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 만날 날이 더 가까웠으니, 그렇죠? 예를 들어 50대면 하나님하고 내가 만날 날이 50m가 남았는지 우리가 뭐 그거는 먼저 갈 수 있지만 예를 든다면 50m가 남았으면 100m로 봤을 때 여러분 80을 넘어서신 분들 20m밖에 남은 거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더 나를 창조하실 때 나에게 품으신 그 독특한 마음이 뭔지 찾아서 그래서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참 더 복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품으신 독특한 나에게 품으신 그 마음을 찾으셔서 그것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잘 세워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있고 없고에 흔들리지 않으세요. 되고 안 되고에 흔들리지 않으세요. 예. 그냥 부르신 그 자리에서 내 삶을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참 흔드는 대로 많이 흔들리잖아요. 현실이 흔들면 현실이 흔드는 대로 흔들리기도 하고, 또 사람이 흔들면 사람이 흔드는 대로 또 흔들리기도 하고. 욥은 흔들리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어때요? 마치 진리를 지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품으신 그 독특한 비전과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지키는 파수꾼처럼 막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영국하고 프랑스가 100년 전쟁 했잖아요. 예. 여러분, 그 100년 전쟁 때 유명한 성이 하나 있습니다. 37명이서 프랑스의 수만 군대를 30년 가까이 지켜낸 성이 있어요. 예, 놀랍죠, 그죠? 어떻게 그렇게 지켜낼 수 있었을까? 37명이서 그 많은 세월, 그 많은 군사들을, 그놈한 유명한 성이 현존하는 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가 아는 것과 달리 어떻죠? 우리를 직접 죽일 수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하죠? 우리를 미혹해서 죄를 짓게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켜서 우리를 죽이는 거예요. 우리는 어제 말씀처럼 하나님과 내가 끊어지면 죽는 거니까, 그렇게 미혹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항상 미혹하는 사단에 대해서 넉넉하게 잘 감당해낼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믿음들이 항상 저와 여러분 안에 존재적으로 가득하고 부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욥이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좀 4절, 5절, 6절을 한번 보십시오. 결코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4절에 결코. 5절에도 결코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중간쯤에 내가 죽기 전에는, 그게 밑줄 한번 그어보시고, 6절에 보시면 굳게 잡고 크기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세모표를 한번 쳐보십시오. 4절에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죠. 아니하며. 또 4절 끝에 보세요. 아니하리라 되어 있죠. 5절의 중간에 보세요. 아니하겠고, 세 번째 나왔어요. 5절 끝에 보세요. 아니할 것이라. 6절에 보세요. 중간에 아니하리니, 다섯 번째. 그리고 6절 끝에 아니하리라. 여러분, 아니하리라가 6번이나 이 짧은 말씀이 반복되어요. 무슨 뜻이에요? 욥의 결단인 거예요. 그래서 결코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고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각을 비웃지 아니라. 얼마나 여러분 비장한 결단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결단이 내게 날이 시퍼렇게 예리하게 서 있는 칼처럼 이 결단이 항상 살아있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런 결단의 날을 이걸 세우는데 좀 별로, 그죠? 이게 다 무뎌져 있어요. 무뎌져 있으니까 이런 결단이 잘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전 제일 잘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운동하는 것 같아요. 운동하는 거. 와, 이 운동하는 건 한번 흐름을 놓치면요, 1년이 그냥 가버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1년이. 최근에 제가 이제 몸이 또 그래가지고 안 좋아서 한의원에 갔을 때, 목사님 꼭 2년 만에 오셨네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2년 동안 운동하셨어요? 근데 운동을 안 한 거예요.
그냥 가세요. <laughs> 그냥 가라는 거예요. 뭐 약을 지어 먹냐고. 이 지어 먹어서 뭐 하겠냐고. 이 약 먹어봐야 뭐 1, 2주일 먹을 텐데 그냥 가시라고. 이거 먹어봐야 소용없다는 거예요. 운동 안 하면. 우울증도 운동 안 하는 데서 온대요. 조울증도 운동 안 하면 오고요. 예. 심리적인 많은 병들이 운동 안 하면 온다는 거예요. 예. 그냥 가세요, 목사님. 이제 왜냐하면 조금 이제 아는 처지가 됐잖아요. 그 선교사님 또 통해 살고 그 한의사 동생이신 은혜자매는 이제 우리 교회도 여러 번 왔어요. 선교사님이랑. 그래서 이제 아는 사이고 하니까 <laughs> 가라고. <laughs> 약 줄 필요 없다고. 운동 안 할 거면 그냥 가라고. 여러분, 결단이 날이 서 있어야 돼요. 내가 성령 충만한 거는 어떤 거겠어요? 내가 결단이 날이 서 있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겠다는 결단이 날이 서 있고, 내가 받아내야지 이 날이 서 있고, 맞아요 하나님, 내 남편은 나보다 옳아요. 이 결단이 날이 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성령 충만이고 은혜 충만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령 충만, 은혜 충만을 참 다르게 해석하잖아요. 그죠? 그냥 그게 날이 서 있던 뭐든 아무 관계 없어요. 그죠? 오히려 우리는 무뎌지는 걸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해요. 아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걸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물론 그것도 그럴 수 있겠으나, 여러분, 예리하게 날이 서야 되는 것들은 예리하게 날이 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결단하는 거예요. 내가 절대로 기도의 자리에서 물러서지 아니하리라. 지금 그 얘기잖아요. 여러분, 노아를 보세요. 120년 동안 배를 만들잖아요. 그가 얼마나 날마다 결단했겠어요. 여러분, 한 10년쯤 만드는데도 비가 안 오면 에이, 잘못 들었나 보다. 말씀이 그게 아니었나 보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어떤 학자들은 그 시대에 사람들은 아직 윗궁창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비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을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성경학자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비도 구경하지 못했는데 홍수가 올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배를 만든다? 이거 사람이 못할 짓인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노아가 매일 결단했겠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내가 말씀대로 이 하루도 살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지금 50년째지만 내가 오늘도 살리라. 100년이 됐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리라. 그렇게 여러분 매일매일의 결단으로 120년을 배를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욥이 이 결단이 날이 서 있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안 그랬겠어요? 그 딱 보기 좋은 내 아들 100세에 난, 그렇죠? 그 이삭을 17살쯤에 바치라고 했을 때 그 다음날 아침에 자기 아들을 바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얼마나 날이 서 있었는지. 이 날이 잘 서 있어야 돼요. 이거 갈고 닦아야 돼요. 부칼 갈아보셨어요? 전 우리 아버지한테 부칼 가는 방법이랑 낫을 가는 방법을 다 배웠거든요. 다 집에서 직접 갈아요. 숫돌에다가 아버지가 끄떡하면 그거 갈으세요. 맨날 맨날 낫으로 뭐 비구해야 되니까 풀도 베고 슥슥슥 하세요. 그러면서 옆에 앉혀가지고 이렇게 갈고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거 배웠거든요. 여러분, 이런 믿음의 선배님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이 날을 세우는 걸 잘 배우셔서 항상 결단의 날이 이런 무디지 않고 녹슬지 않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께 이렇게 들은 말씀을 통해서 또 묵상하고 읽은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하기 원하시는 결단은 무엇이 있는가? 내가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어떤 결단의 날이 안 서 있어서 내가 지금 이런 거지? 이런 걸 오늘 말씀에서는 좀 살펴야겠죠. 그럼 7절에서 12절 이제 말씀 같은 경우에는 자, 니네들은 내 삶을 겪어보지도 않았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나를 판단을 잘하고 나를 정죄를 잘할 수 있니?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야, 네가 열 아들 잃어봤어? 야, 네가 하루아침에 거지돼 본 적이 있어? 야, 온몸에 종기가 나가지고 기와장으로 몸 긁어본 적이 있어? 도대체 너는 나에 대하여 무엇을 안다고 그렇게 정죄하고 판단을 하니? 예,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사를 모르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되죠? 기복으로 현실을 판단하고 사람을 판단하고 일어난 일들을 판단하기 때문에요. 뭐가 해석이 안 되죠? 고난이 해석이 안 돼요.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지요. 유명한 말이 있어요. 고난에는 뜻이 있다고. 오늘 큐티책 본문 해설 두 번째 달리게 보면 참 마음에 쏙 들어오는 본문 해설이 있어요. 세상에 어떤 좋은 환경보다 피할 길 없는 고난의 환경이 최고의 환경이다. 동의할 수 있으세요? 여러분 이거 동의되세요? 세상에 어떤 좋은 환경보다 피할 길 없는 고난의 환경이 최고의 환경이다. 이게 동의가 되시냐고요. 여러분, 이 말에 우리가 동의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고난조차도 하나님 없이, 하나님 모르게, 하나님이 손쓸 수 없는 고난은 없다. 어떤 고난도 하나님 안에 있는 고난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세요. 내가 볼 때는 고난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를 고치시는 약으로 주신 고난일 수 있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나를 살리고 세우기 위해서 주신 고난인 거예요. 이게 욥의 믿음이라고요. 그리고 이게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내가 볼 때는 고난이고 죽을 것 같아요. 숨이 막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숨이 막혀 죽으라고 주신 고난이 아니라, 얘야, 이게 너를 살리는 약이 될 거야. 쓴 약 드셔보셨죠? 여러분, 어릴 때 상처가 났을 때 제일 힘든 게 뭐죠? 엄마가 형이 그 빈 상처에다가 소독약 붓는 거 너무 따갑잖아요. 예. 그게 너무 힘들지 않아요? 어쩌면 지금의 고난은 여러분 욥의 고난 고백처럼 23편 10절 고난처럼 내가 정같이 나아갈 거다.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정같이 나아가기 위해 불순물들을 빼내는 약으로 주신 고난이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욥의 믿음이기에 욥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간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이기는 것은 고난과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고요, 이 고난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자꾸 맞짱을 뜨지 마시고요. 맞아. 이 고난을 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거하시면 이런 고난과 어려운 현실들을 잘 이겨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질문해 보십시오. 요즘 나에게 하나님 허락하신 피할 길 없는 고난과 환경의 현실은 무엇인가? 나는 이 환경과 현실이 축복임을 믿음으로 누리고 있는가? 그렇게 적용 질문을 좀 던져봐야 되겠죠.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 13절부터 제가 이렇게 목록을 적어보니까 여러분 소제목이 어떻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 얻을 분깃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말씀을 잘 보시면 앞에 단어 하나가 붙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단어가 붙으면 되냐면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라고 하든가, 불순종하는 자가 하나님께 얻을 분깃이라고 하든가, 믿음을 놓친 자가 하나님께 얻을 분깃이라고 하든가, 그 앞에 그냥 이렇게 제목을 하나를 단어를 하나 더 붙이게 되면 본문이 더 이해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목록을 쭉 해보니까 저는 14개가 나왔어요. 14가지가. 예. 그래서 여러분 14절에 보시면 13절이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래서 14절이 첫 번째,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두 번째는 그의 후손은 음식물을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뭐 그렇게 목차가 쭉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 목차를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저보다 많으실 수도 있고 또 좀 적으실 수도 있고, 저는 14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지속적으로 인과응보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야, 이런 일이 생기면 너 쟤 때문에 그런 거야. 예. 다 인과응보로 해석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인과응보는 뭐의 결론이죠? 기복신앙의 결론이에요. 기복신앙의 결론. 비나이다 비나이다만 있고 자기 죄를 보는 신앙이 없는 게 기복신앙이에요. 근데 구속사는 뭐예요? 내 죄를 보고 내 삶과 직면하는 게 하나님의 구속사를 통해서 삶이 해석되어지는 거죠. 인과응보와 기복신앙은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내 인생의 결론을 이 땅에서만 보는 시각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시죠? 이 땅에서만 내 인생의 결론을 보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땅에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복신앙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 인생의 결산이 어디서 이루어지죠? 죽고 난 다음에 요한계시록 20장 11절 이하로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 인생이 결산되어집니다. 그렇죠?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 인생이 결국 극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100m 달리기를 하면 30m가 결승점인 줄 알고 오해하고 착각하고 사는 거죠. 이걸 이렇게 묵상을 해놓고 여러분 새벽에 하나님 근데 좀 그렇긴 해요. 하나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게 전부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맨날 이게 일부라고 하시고, 하나님 이거 저는 뭐 저도 비슷한 사람인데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청년들에게, 학생들에게, 성도들에게 여기가 전부인데 왜 맨날 여기를 일부라고 하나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제가 좀 이거 설득력 있게 좀 잘 좀 이렇게 전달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좀 해석 좀 해주세요 하나님. 그게 오늘 새벽에 저한테는 가장 큰 하나님 그분께 드리는 질문이었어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좀 깨닫게 지혜 좀 주십시오. 왜 우리한테는 전부 다 자꾸 이걸 일부라고 하시고, 하나님 이게 처음 믿는 분들은 이게 하나님 이게 간단치 않아요 이게 하나님. 이런 그냥 넋두리 질문들을 하게 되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말씀에 나오는 선배님들의 생각이 났고 교회사의 신앙의 선배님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베드로의 얼굴이 보이고 바울 사도의 얼굴이 보이는 거죠. 어제도 고생했는데 오늘도 엄청 고생할 거야. 빨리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주님 언제 오시나? 여러분 어디 성경에 바울 사도가 그렇게 사는 구석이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디 성경 구석에 그렇게 사는 구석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기가 막힌 삶을 사는데 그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이게 참 우리가 오늘을 살아야 되는 놀라운 비결이겠다. 절대 여러분, 현실이 우리의 삶을, 행복을 결정 지어줄 것 같이 우리는 착각하지만 그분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저 삶을 어떻게 살아 싶은 그 삶에서 너무 감격하며 살았다 라고 하는 것이니, 참 하나님 그분의 은혜 통치 아래 내가 머물고 그분의 부어주시는 부유함 가운데 내 존재 안에, 이게 여러분 현실이 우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 그분의 부유하심이 나를 결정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니까 내가 이것을 잘 설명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네, 설명할 수 있는 힘이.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견디지 마시고 누리십시다. 할렐루야. 막 견디는 삶이 아니고 버티는 삶이 아니라, 그래야 될 때도 있긴 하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그분의 은혜가 풍성하게 부어져서 견디는 삶 말고 누리는 삶으로 잘 초대받으셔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 그분의 은혜와 함께 누려가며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로 이때를 잘 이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우리 한현옥 집사님 아들, 큰아들 이문희 씨 위해서 정말 기도 부탁드려요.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하기를 자꾸 거절해요. 왜 그러냐면 이분이 살 소망이 없는 거예요. 지금 투석을 하는데 음식을 안 가려요. 먹고 싶은 대로 그냥 병원에 주는 밥 말고 나가서 편의점에서 먹고 싶은 대로 사 먹고, 담배도 얼마나 많이 피는지 모르고. 그래서 동생 이두희 씨가 이제 자기 걸 해서 형한테 이렇게 주려고 하는데 의사가 말리는 거예요. 그거 줘봐야 별 수 없다. 지가 살려고 해야 되지 않겠냐. 지가 살려고 하고 음식을 조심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렇게 살 의지가 없이 몸이 많이 망가져 있는데 그것을 준다고 되겠냐. 너무 총체적으로 몸이 망가져. 나이 마음밖에 되지 않았어요. 예. 근데 그 아들을 보고 있는 엄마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렇죠? 아버지는 살짝 포기된 마음이 있고, 하나님이, 한옥 집사님 남편분도 한번 오셨잖아요, 부활주일에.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이사를 오시면 완전히 오시겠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참, 참 기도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